드디어 완성했다. 과거로 이동할 공식을! 남은 건 이 공식에 적용할 자원뿐인가? 차원 이동에 적합한 특수물질이 필요한데 방법이 없나? 실패인가? 결국 나는 어머니의 곁으로 돌아갈 수 없는 거냐고! 문스톤? 두 번째 달에서 떨어진다는 순수한 기운을 품은 물질이라. 그렇군. 바로 이거야! 이거라면 분명! <laughs> 이제 시공간을 넘나들 수 있게 됐어. 어머니, 과거, 모든 것을 되찾아주겠어! <laughs> 그 후 몇 번의 실패를 겪었는지 이젠 셀 수조차 없군. 하지만 이번엔 확실하다. 계산은 완벽해. 마침내 나는 바로 저기야. 어머니와 함께 있던 나무. 어머니, 어머니, 드디어!
에드워드.
저건 익숙한 장소, 익숙한 사람들. 하지만 어딘가 미묘하게 다른 과거의 풍경. 그리고 그곳에 나와 똑같이 생긴 녀석이 행복하게 웃고 있었다. 이럴 리가 없어. 내 계산이 틀릴 리 없어. 틀릴 리가 없다고! 하지만 과거로의 여행을 반복할수록 내가 알던 세계가 아닌 다른 세계의 과거로밖에 갈 수 없다는 절망적인 사실을 깨달을 뿐이었다. <laughs> 내 노력과 시간이 보상받지 못할 부질없는 것이라면 이 빌어먹을 세상 따위 부숴버리겠어! <laughs> 지옥의 시작이다! <laughs> 글레이브의 충고 따위 없어도 이미 알고 있다. 이 이상 시공간을 넘나들며 파괴 행위를 반복하면 내 몸이 버티지 못한다는 걸. 이렇게 수많은 시도와 수많은 희생을 치러도 내가 원하는 완전한 과거로 돌아가는 건 불가능한 건가?
마지막으로 금단의 연구를 해보겠어. 물리적인 한계를 넘어 흩어지는 나 자신을 시공간에 고정시키는 실험. 어떤 모습이 되더라도 상관없어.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laughs> 여긴 어디지?
에드워드,
어머니.
현재는 그 자체만으로도 소중한 거란다.